창밖으로 아침 햇살이 쏟아져 들어왔다. 김지연은 침대에서 눈을 뜨자마자 시계부터 확인했다. 오전 여섯 시 이십 분. 옆자리는 이미 비어 있었다. 민수는 새벽같이 나갔을 것이다. 거실로 나가니 빈 머그컵이 식탁 위에 덩그러니 놓여 있었다. 설거지조차 하지 않은 채 급하게 나간 흔적. 지연은 한숨을 쉬며 컵을 들고 싱크대로 향했다.
엄마!
서준이의 목소리가 들렸다. 여섯 살 아들은 침대 위에서 눈을 비비고 있었다.
아빠는요?
아빠는 일찍 회사 가셨어.
서준이는 고개를 끄덕였다. 이미 익숙한 대답이었다. 결혼한 지 십 년이 되었다. 처음엔 행복했다. 하지만 언제부턴가 모든 것이 느슨해졌다. 대화는 아이의 학원 스케줄과 청구서 이야기로만 채워졌다. 민수는 일에 빠져들었고 지연은 혼자였다. 방과 후 집으로 돌아온 지연은 텅 빈 거실에 앉아 한숨을 내쉬었다. 그때 초인종이 울렸다.
안녕하세요. 가사 도우미로 오게 된 이도윤입니다.
단정한 인상의 남자였다. 민수가 아내의 부담을 덜어주려고 도우미를 구했다고 했었다. 하지만 남자일 줄은 몰랐다. 도윤은 조용히 일했다. 말이 많지 않았지만 그의 존재는 이상하게 안정적이었다. 첫날 일을 마친 그가 나가기 전 말했다.
혹시 불편하신 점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그날 밤 민수는 늦게 돌아왔다.
도움이 왔어?
응. 조용하고 깔끔하던데.
대화는 거기서 끝났다. 하지만 지연의 마음 한구석엔 알 수 없는 감정이 남았다. 도윤이라는 이름이 머릿속에 남았다. 민수가 부산 출장 삼 박 사 일을 떠났다. 지연과 도윤은 집에 둘이 남았다. 서준이를 재운 저녁 도윤이 가려 할 때 지연이 말했다.
차 한잔하고 가시는 건 어때요?
두 사람은 소파에 앉아 대화를 나눴다. 어린 시절, 꿈, 포기한 것들. 지연은 오랜만에 진짜 대화를 나누고 있었다.
저도 요즘 외로워요.
말이 튀어나왔다. 도윤은 조용히 그녀를 바라봤다. 그 순간 지연은 자신도 모르게 몸을 기울였다. 도윤의 입술에 자신의 입술을 가져다 댔다. 짧은 순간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다.
죄송해요, 실수였어요.
지연은 황급히 몸을 뺐다.
도윤은 조용히 집을 나갔다. 사흘 뒤 도윤은 다시 왔다. 그날 저녁 두 사람은 다시 마주쳤다.
그날 일은 정말 실수였어요.
하지만 선생님도 알고 계시잖아요. 그게 정말 실수만은 아니었다는 걸.
이번엔 그가 먼저 입술을 가져왔다. 지연은 밀어내야 했지만 그러지 못했다. 첫 번째보다 깊고 긴 키스였다.
우린 이러면 안 돼요.
지연의 눈엔 눈물이 고였다.
선생님이 원하시면 전 그만둘게요.
지연은 대답하지 못했다. 혼자 남은 지연은 바닥에 주저앉았다. 죄책감이 밀려왔다. 그리고 가장 무서운 건 후회보다 더 큰 감정이 가슴속에 남아있다는 것이었다. 민수의 휴대전화가 식탁 위에 놓여 있었다. 화면에 알림이 떠 있었다.
어제는 정말 좋았어요.
다음엔 언제 만나요?
지연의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 비밀번호를 눌러 메시지를 확인했다.
오늘 시간 돼? 호텔 예약했어. 당신이 보고 싶어.
한 달, 두 달, 어쩌면 그 이상의 메시지들. 분노가 치밀었다. 하지만 동시에 죄책감도 밀려왔다. 그녀도 같은 짓을 했다. 다음 날 저녁 두 사람은 거실에 마주 앉았다.
당신 휴대전화 봤어요. 메시지 다 봤어요.
민수의 표정이 굳었다.
미안해.
언제부터였어요?
두 달 전쯤. 회사 사람이야. 내가 너무 멀게 느껴졌어. 난 외로웠어.
저도 외로웠어요.
지연의 목소리가 커졌다.
저도 잘못했어요. 저도 누군가를 만났어요.
민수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그녀를 바라봤다.
도우미 이도윤이요. 그 사람이랑 저도 선을 넘었어요.
민수는 소파에서 일어나 거실을 오갔다. 한참 후 그가 물었다.
우리 왜 이렇게 됐을까? 이혼할 거야?
모르겠어요. 당신은요? 나도 모르겠어.
아직 사랑해?
지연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런 것 같아요.
서준이 생각하면 이혼은 하고 싶지 않아.
저도요. 다시 시작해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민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해보자. 다시. 상담 받는 게 어때?
좋아.
그렇게 하자.
그날 밤 두 사람은 같은 침대에 누웠지만 등을 돌렸다. 하지만 적어도 오늘 그들은 진실을 마주했다. 상담실에서 지연이 말했다.
저는 오랫동안 혼자라고 느꼈어요. 남편은 늘 바빴고 집에 와서도 저를 보지 않았어요. 외로웠어요.
민수는 고개를 숙였다.
저는 도망친 거예요. 대화를 하려면 다툴 것 같아서 피했어요. 돈만 벌면 되는 줄 알았어요.
상담사가 말했다.
과거를 바꿀 순 없지만 앞으로를 만들 순 있어요.
그날부터 달라졌다. 민수는 저녁 여섯 시면 집에 왔다. 서준이가 그림을 보여주며 말했다.
우리 가족, 여기 아빠, 여기 엄마, 여기 나.
민수는 아들을 안아 올렸다. 오랜만에 집안에 웃음소리가 울렸다. 저녁 식사는 함께했다. 민수는 회사 이야기를, 지연은 학교 이야기를 나눴다. 이런 게 가족이었다. 하지만 쉽지만은 않았다. 민수의 휴대전화에 알림이 뜰 때마다 지연은 긴장했다. 민수도 지연이 늦으면 불안했다. 하지만 서로 손을 잡으며 시간이 필요한 거야 라고 말했다. 주말엔 공원에 가고 놀이터에서 놀았다. 민수가 서준이를 감싸 안으며 말했다.
우리 가족 행복하자.
상담은 계속됐다.
저 아직도 가끔 도윤 씨 생각해요. 하지만 당신을 더 사랑해요.
나도 가끔 그 사람 생각해. 하지만 우린 지금 여기 있잖아.
상담사가 말했다.
과거를 완전히 지울 순 없어요. 하지만 지금을 선택할 순 있어요.
그날 밤 침대에서 민수가 손을 내밀었다.
사랑해.
저도요.
완벽하진 않았지만 함께 있었다. 그것만으로 충분했다. 봄바람이 따스했다. 강릉행 기차 안에서 민수가 서준이에게 동화를 읽어줬다. 지연은 그 모습을 보며 미소 지었다. 일 년 전과는 완전히 달라진 풍경이었다. 결혼 십일 주년 여행이었다. 바다가 보이는 펜션에 도착했다. 서준이는 신나서 해변으로 달려갔다. 민수가 지연의 손을 잡았다.
좋다. 이렇게 있는 게.
해가 지고 서준이가 잠든 뒤 두 사람은 해변으로 나왔다. 민수가 주머니에서 작은 상자를 꺼냈다. 은색 반지가 들어있었다.
이번엔 진짜 다시 시작하자.
십일 년 전엔 아무것도 몰랐어. 이젠 알아. 사랑은 선택이야. 매일 선택하는 거.
나 앞으로도 너를 선택할게.
지연은 울었다.
저도 당신을 선택할게요.
민수는 반지를 그녀의 손가락에 끼워줬다. 두 사람은 서로를 안았다. 파도 소리가 배경음악처럼 흘렀다.
지난 일 년 생각해요. 힘들었지만 그래서 좋기도 해요. 우리가 얼마나 소중한지 알게 됐잖아요.
민수가 고개를 끄덕였다.
만약 그때 포기했다면 끔찍했겠지. 너 없는 인생은 상상도 안 돼.
집으로 돌아오는 기차 안에서 지연은 생각했다. 완벽한 사랑은 없다.
하지만 중요한 건 다시 일어나는 거다. 손을 잡고 함께. 집에 도착해 라면을 끓이며 지연은 생각했다. 이런 평범한 순간들. 이게 행복이었다. 저녁에 소파에 앉아 민수가 말했다.
고마워. 나한테 기회를 줘서.
저도 고마워요. 저도 기회를 받았잖아요.
가끔 과거가 떠올랐다. 도윤의 얼굴, 그 여자와의 메시지. 하지만 이제 그것은 두려움이 아니었다. 오히려 지금의 사랑을 지키려는 이유가 되었다.
우리 앞으로도 솔직하게 살자. 힘들면 힘들다고 하고, 사랑한다고 자주 말하자.
사랑해요.
나도 사랑해.
두 사람은 안았다. 창밖으로 봄바람이 불어왔다. 지연은 눈을 감았다. 이 순간을 기억하고 싶었다. 진짜 사랑을 선택한 순간을. 서준이의 방에서 잠꼬대가 들렸다.
엄마, 아빠.
민수가 아들의 방으로 가 이불을 덮어줬다.
아빠 여기 있어. 걱정 마. 우리 아들 천사야. 우리 잘 키우자. 사랑 가득한 집에서.
두 사람은 다시 안았다. 오래오래. 그날 밤 침대에 누워 지연은 생각했다. 완벽하진 않다. 앞으로도 힘들 거다. 하지만 괜찮다. 함께니까. 선택했으니까. 반지가 손가락에서 빛났다. 약속의 빛. 사랑의 빛.
고마워요.
그녀는 작게 속삭였다. 민수에게, 서준이에게, 자신에게, 이 모든 순간에게. 봄밤은 깊어갔다. 작은 아파트 안에서 세 사람은 잠들었다. 사랑과 신뢰로 채워진 집에서. 그리고 내일도 모레도 그들은 계속 선택할 것이었다. 서로를, 가족을, 사랑을. 완벽하지 않지만 진실한 사랑. 그게 바로 진짜였다.